어제 재판관 한 분에 대한 기피 신청이 들어왔고 오늘 그분을 제외한 일곱 분의 일치된 의견으로 기피 신청을 기각했으며 그 결정문을 오전 중에 송달했습니다. 두 번째, 변론기일 일괄 고지는 일괄 지정은 헌법재판소법 삼십 조 삼 항, 헌법재판소 심판규칙 이십일 조 일 항에 근거한 것이며 형사소송규칙을 적용한 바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는 헌법재판소이지 형사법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대통령 탄핵 사건에 관한 변론을 진행하겠습니다. 출석을 확인하겠습니다. 청구인 소추위원 법제사법위원장님 나오셨고요. 피청구인 본인은 안 나오셨죠. 헌법재판소법 오십이 조 일 항에 따라 변론을 진행하지 않겠습니다. 다음 변론기일은